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 뉴스포터 라이브 2025년 마지막 라이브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송구영신 예배 가기 전에 우리 마로니와 함께 여러분들과 짧은 그런 한번 브리핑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외신에서 뽑은 올해 최고의 국가, 최고의 경제, 최고의 기업인들 누가 될지 좀 여러분들께 짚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 마로니, 네, 우리 올해도 마로니와 저희 뉴스포터를 항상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신 우리 구독자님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아주 긴 내용을 게시물에 남겼으니까 한 번쯤 꼭 읽어보시고 저의 마음을 좀 이렇게 전달 어, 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갑자기 말이 안 나오는데. 울컥해요. 자꾸 이렇게 구독자님들만 생각하면 제가 울컥합니다. 올해 굉장히 개인적으로 힘든 일이 많았기 때문에 저로서는 너무나 여러분들께 감사하고 오늘도 그렇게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마지막에 라이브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코노미스트가 항상 올해의 그 주요 이슈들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정리하는 매체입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또 이코노미스트인데, 이코노미스트가 올해 최고 나라, 올해의 국가를 선정했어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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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누가 될지. 올해 국가. 여러분, 매년 연말 전 세계가 기다리는 이 발표. 바로 영국의 경제주간지 이코노미스트가 선정하는 올해 국가인데, 이 단순히 가장 행복하거나 가장 힘센 나라를 뽑는 그런 게 아닙니다. 지난 1년간 정치 경제적으로 가장 괄목할 만한 개선을 이뤄낸 나라를 이코노미스트가 선정한 건데요. 이 트럼프의 귀향과 글로벌 무역전쟁, 그리고 계속되는 전쟁 속에서도 희망을 쏘아 올린 나라는 과연 어디였을까요? 2025년 주인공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최종 우승국을 발표하기 전에 강력한 후보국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후보국들을 이렇게 나열을 했는데 요 내용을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자면 후보국에 우리나라가 있습니다. 먼저 대한민국입니다. 1년 전 계엄령 선포라는 민주주의적으로 가장 큰 위기를 맞았지만 우리나라의 시민과 국회 제도가 하나가 되어서 이를 극복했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전직 대통령 윤석열, 이제 대통령을 부르고 싶지 않은 윤석열이 반란 혐의로 재판에 넘겨지며 민주주의의 회복력을 보여준 나라이다. 이렇게 이코노미스트가 평가를 했어요. 그리고 브라질도 이 후보에 올랐습니다. 야, 쿠데타 그 기도 세력에 징역 27년을 선고하며 법치주의를 세웠고요. 아마존 파괴 속도를 늦추는데 성공했다. 이런 평가가 있습니다. 또 마지막까지 경합을 벌인 곳은 바로 아르헨티나. 이 전기톱 하비에르 밀레이 대통령의 파격적인 개혁 덕분이었는데 211% 인플레이션을 30%대로 꺾었고요. 빈곤율을 무려 21% 포인트나 낮췄다는 평가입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 아르헨티나가 완벽한 올해의 국가 후보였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코노미스트의 최종 선택은 뜻밖에도 시리아였습니다. 아니, 웬 시리아냐, 이게 말이 되냐. 이래서 이렇게 시리아의 그 improvement, 시리아의 굉장히 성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좀 뜬금없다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아니, 거기 전쟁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불과 1년 전만 해도 시리아는 독재자 아사드의 공포 정치 아래 있었던 나라입니다. 하지만 2024년 12월 반군이 정권을 잡으면서 대반전이 시작이 된 것이죠. 지하디스트 출신의 아흐메드 알사라 정권에 대한 우려가 굉장히 컸지만 2025년 올해 시리아는 달랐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여성의 자유가 보장이 되었고 서방 및 걸프 국가들의 관계가 개선됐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리고 경제가 또 살아나기 시작했다. 무엇보다 고국을 떠났던 300만 명의 난민이 다시 시리아로 돌아온 것이 굉장히 고무적이었다. 여전히 문제는 남아 있었지만 이 공포가 사라진 평범한 일상을 되찾았다는 점에서 가장 큰 진보를 이뤄낸 국가로 선정이 되었다. 네, 굉장히 서프라이즈한 그런 내용이었죠. 자, 이렇게 돼서 우리나라가 후보에는 올랐지만 최종 선정은 시리아가 되었다.
자, 그리고요. 그 best economy, 그렇게 해서 이 올해 가장 economy가 좋았던 경제, 올해 최고의 경제 국가를 뽑는 또 그런 기사도 있었습니다. Which economy did best in 2025 이건데요. 국가 전체의 개선도도 중요하지만 우리 지갑과 직결되는 경제 성장표, 성적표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2025년 올해의 경제 국가 1위는 바로 포르투갈. 포르투갈은 높은 GDP 성장률, 낮은 인플레이션, 그리고 뜨거운 주식시장이라는 이 3박자를 모두 갖췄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관광업이 부활했고요. 부유한 외국인들의 유입이 경제를 견인했다. 제 주변에도 이 포르투갈 리스본이나 포르토에 여행하신 분이 굉장히 많았어요. 반면 독일과 영국, 북유럽 국가들은 경기 침체와 고물가로 인해 하위권에 머무는 그런 아주 암울한 성적을 보였습니다. 여기에 재미있는 통계가 하나 있는데요. 이코노미스트가 올해의 경제 국가로 뽑은 나라는 그 다음에 주가가 평균 20% 상승했다. 요 정도면 우리가 포르투갈도 또 하나 참고할 수 있는 그런 투자처가 될 수 있겠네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우리나라 증시가 더 가능성이 높다. 성장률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나라 주식에 <laughs> 투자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저와 이강수 대표님의 방송에서도 여러 번 얘기를 하는데 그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코노미스트가 올해의 CEO를 또 뽑았습니다. 올해의 CEO. Who was the best CEO of 2025? 자, 여기에도 우리나라 CEO가 있을까요? 굉장히 좀 궁금하시죠? 요거는 다행히도 우리나라의 CEO가 포함이 됐습니다. 자, 어느 회사였을까? 자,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SK 하이닉스 그리고 한화 에로플랜, 에로스페이스. 네. 자, 우리나라 국가가, 우리나라 기업이 이렇게 두 군데나 선정이 된 것입니다. 굉장히 고무적인 그런 성적표다. 특히 한화는 뭐 워낙 조선업 이런 쪽으로 지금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데 또 이 우주, aerospace 관련해서도 굉장히 좀 외국에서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SK 하이닉스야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고요. 그리고 독일 방산기업의 라인메탈 아민 파버거가 이 기업인 중에 좀 많이 각광을 받았는데 러시아의 암살 위협에도 굴하지 않고 유럽의 재무장을 이끌며 주주들에게 158%라는 경이로운 수익률을 안겨주었다. SK하이닉스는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익률을 안겨줬죠. 그래서 한국의 SK하이닉스 곽노정 사장도 AI 메모리 시장의 리더십의 인정을 받아 주요 후보로 언급되며 한국 기업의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래서 요런 재밌는 아주 뿌듯한 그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아, 네, 여러분 어떠세요? <laughs> 이 격동의 2025년, 누군가는 위기 속에서 기회를 잡았고 누군가는 평범한 일상의 소중함을 되찾았습니다. 여러분에게 2025년은 어떤 성장의 해였나요? 저희 뉴스포터는 이례적으로 굉장히 힘든 나날을 보였습니다. 저희 10년 넘게 유지하던 뉴스포터 채널이 순식간에 영구 삭제를 받았고 그것이 한 개인의 문제 제기로 인한 것이었고 그 개인은 수많은 언론사를 상대로 지금 손해배상 청구를 하고 있죠. 우리가 흔히 이용하는 외신 기사 캡처 때문에 그 안에 사진을 찍은 개인이 저에게 가압류를 걸어서 굉장히 지금도 저의 모든 계좌가 가압류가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 어려움 중에서도 사실 지금 저를 응원해 주시고 보고 계시는 이 구독자님들이 아니었다면 아마 저는 지금 여기에 이렇게 서서 앉아서 방송을 할 수 없었을 겁니다. 아마도 저는 어딘가에 그냥 가서 <laughs> 다른 일을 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구독비, 후원금 하나하나 볼 때마다 제가 정말 너무나 마음이 이렇게 높고 너무나 큰 위로가 돼요. 그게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저희를 이렇게 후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때문에 비록 진짜 지금 제가 받는 구독비 이런 것들이 제가 언론사의 기자였다면 받는 어떤 월급에는 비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제가 소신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주도적으로 콘텐츠를 만들고 기사를 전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어, 제가 그 부분을 더 가치 있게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올해 정말 너무나 너무나 많이 감사했고 정말 여러분들께 저의 마음을 표현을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정말 가능하다면 여러분들 손 다 한 분 한 분 붙잡으면서 감사 인사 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영상으로 오늘 마지막 뉴스포터 라이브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게시물 꼭 한번 가서 봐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연말 특집으로 4화 총 4편의 크리스천 데이비스의 대담이 나갔는데 생각보다 클릭수가 많지 않아서 굉장히 좀 속상하거든요. 주변 분들한테 한 5분들한테 이렇게 뉴스포터의 그 방송을 좀 알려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오늘도 함께 해주신 많은 구독자님들 감사하고요. 오늘 이 방송을 또 후에 보실 구독자님들도 따뜻한 그런 응원과 그다음 새해 인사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정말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마룬포터도 함께 올해 라이브에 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더 열심히 하는 뉴스포터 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